이번 시간에는 우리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조건부 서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조건에 만족하는 것들만 서식을 바꿔라, 그거죠. 해서 조건에 맞는 특정 컨트롤 값에만 서식을 적용해서 컨트롤 값의 변경사항을 쉽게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조건부 서식이라고 합니다. 얘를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은 우리 보고서 디자인 도구에 들어가서 우리 서식에 가게 되면 컨트롤 서식이라고 있고요. 그곳에서 우리가 조건부 서식을 클릭해주면 돼요. 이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게 되면 이제 컨트롤의 값이 됐든 우리 식이 됐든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조건부 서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건부 서식 설정할 때 값을 기준으로 하냐, 식을 기준으로 하냐, 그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 요거 이제 기억하셔야 되고요. 컨트롤 값이 만약에 변경이 됐어요. 변경이 돼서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요. 아니면은 이제 기존에 적용됐던 그런 서식들은 전부 다 해제가 됩니다. 그렇게 이제 해제가 되면 이제 기본 서식이 그냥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랬다가 또 컨트롤 값이 이제 변경이 돼서 조건에 만족해요. 그러면 이제 해당 조건부 서식에 서식이 이제 적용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 텍스트 상자가 됐든 콤보 상자가 됐든 이런 컨트롤도 우리가 조건부 서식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조건을 지정할 때 우리 만능 문자 있었어요. 이런 만능 문자 와일드 카드를 사용해서 우리 텍스트가 됐든 숫자가 됐든 이런 것들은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없다라는 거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조건부 서식에서 조건은 오십 개까지 그렇게 지정할 수 있고요. 조건별로 전부 다 다른 서식으로 우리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정한 조건 중에서 두 개 이상의 조건이 참일 때, 참일 때 첫 번째 조건에 서식이 적용이 돼요. 요것도 이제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런 조건부 서식은 조건부 서식 특징이 있죠. 특징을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다음 중 조건부 서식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은 그런 식으로 이제 시험 문제가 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특징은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자, 다음은 이제 판매 내역이라는 그 보고서에 금액, 금액이라는 텍스트 상자가 있대요. 그 컨트롤 값이, 값이 이제 이십만 원 이상일 때 굵게 기울인 꼴로 그렇게 설정되는 조건부 서식을 지정한 것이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요거를 이제 실제로 한번 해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상가목 오 장 파일 열었어요. 이거 가지고 할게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판매 내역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얘 가지고 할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그리고 우리 디자인 보기로 들어갈게요. 디자인 보기 들어가서 금액이 이제 이십만 원 이상이다. 그 조건 줄 겁니다. 자, 일단 실행 한번 시켜보자고요. 실행시켜서 보니까 금액들이 이렇게 쭉쭉 들어있죠. 쭉쭉 들어있는 것 중에서 이십만 원 이상인 것만 굵게 기울인 꼴, 그걸로 이제 설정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우리 디자인 보기로 들어갔고요. 금액이라는 요 필드에 대해서 할 거니까 금액이라는 필드 선택해주고 우리 보고서 디자인 도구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서식이라고 있죠. 이 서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서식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컨트롤 서식이라고 있고 거기에 이제 조건부 서식하고 있죠. 이 조건부 서식 클릭해주면 돼요. 클릭해서 지금 만들어진 규칙이 하나도 없으니까 우리가 새로운 규칙을 만들겠다 해서 새 규칙 얘 선택해주고요.
이렇게 이제 새 서식 규칙 대화 상자가 뜨면은 맨 위에 보니까 규칙 유형을 선택해라 라고 돼 있습니다. 현재 레코드에 값이 됐든 식이 됐든 이런 것들을 사용하겠다라고 해서 요거 이제 선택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드의 값, 값을 가지고 갈 겁니다. 값이 다음 값보다 크거나 같음, 이십만 원 이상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조건을 집어넣을 거라 크거나 같음 요걸로 이제 선택해 놓고 뒤에다가 이제 이십만 원 쓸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십만 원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굵게 기울임 꼴 요 두 가지만 집어넣을 거예요. 요 두 가지 집어넣고 확인이요. 그리고 나서 또 확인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되나 안 되나 확인해야죠. 그래서 우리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보고서 보기요. 보고서 보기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금액이 이십만 원 이상인 것들만, 이십만 원 이상인 것들만 지금처럼 이렇게 서식이 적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특정 필드의 값을 가지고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조건을 집어넣을 때 특정 조건에 만족하는 것들의 모든 레코드 전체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서식을 적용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고요. 만약에 어떤 특정 조건을 주고 그 조건에 만족할 때 전체 레코드에 대해서 서식을 전부 다 적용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본문 영역에 들어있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선택해주면 돼요. 얘네들을 싹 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전부 다 선택을 해주고요. 그 상태에서 우리가 서식에 들어가서 우리 조건부 서식 들어가주면 됩니다. 들어가서 새 규칙 만들겠습니다 라고 찍어주고요. 필드의 값이 아니라 이번에는 식이요. 식이. 이렇게 이제 식이라고 해서 식을 쓰겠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지정을 해놓고 뒤에다가 우리가 식을 써주면 됩니다. 지금 제가 비교하고자 하는 것도 똑같이 금액으로 할 거예요. 자, 해서 우리 필드 이름 쓸 거니까 대괄호 열어주고 여기다 이제 금액하고 써주면 됩니다. 이 금액이 이십만 원 이상이다 해서 또 똑같은 조건 줄 거예요. 그래서 금액이 이십만 원 이상인 것들에 서식을 적용시킬 때 서식은 이제 글자색을 빨간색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그렇게만 지정할게요. 그리고 나서 또 확인, 그리고 나서 또 확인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실행시켜 보면 되겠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우리 보고서 보기요. 보고서 보기 봤더니 이십만 원 이상이다 그랬을 때 이제 행 전체가, 이 레코드 전체가, 이 레코드 전체가 이렇게 전부 다 빨간색으로 그렇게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건부 서식이라는 걸 지정할 때 특정 컨트롤만 이제 서식이 변경되게 그렇게도 할 수가 있고, 레코드 전체에 대해서 이제 서식을 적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때 이제 레코드 전체를 대상으로 할 때는 뭐를 선택해야 된다? 식이, 식이, 식이라는 거를 선택해서 조건을 지정해 주면 되더라라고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부 서식은 이 특징 정확하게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